세나만 가지고 어, 제 목소리하고 상대편 목소리를 녹음하는 걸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어, 세나만 가지고 어. 그동안에 로데 와일레스 고투를 가지고 상대편하고 저와 이제 녹음을 했었는데, 이게 와일레스 고투 배터리가 그 일곱 시간 간다고 했는데 실제 사용은 일곱 시간까지 안 가는 것 같아요.
이,
그래서 이제 라이더 후반에 에, 음성이 녹음이 안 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을 해가지고 고민을 하다가 세나만 가지고 세나를 개조를 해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가지고 지금 현재 테스트하고 있어요. 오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면 되는지 안 되는지 나올 것 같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? 사모님?
아, 예.
아, 예. 아, 긴장되십니까?
아니요. 네, 뭐, 너무.
그렇지. 천천히 주차하면 돼. 다 할 수 있어. 아, 카메라. 자, 가시죠.
부츠 신었을 땐 몰랐는데 운동화 신고 기어 놓으니까 발, 발등이 아프네요.
어, 그렇지. 거기가 발등이 아플 수 있지.
부츠는 딱딱해서.
자, 주유소 들어가실 때 조심해야 됩니다. 미끄러워서, 바닥에 미끄러워서.
왜요? 아, 아.
그 다음에 주유기에 바짝 붙여야 돼. 되도록.
왼쪽으로, 오른쪽으로. 상관없이.
어, 거기 주유기에 맞춰서 바짝 붙여야 돼.
오늘 제가 주유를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세나를 사용하게 되면서 음, 이제 헬멧에서 대부분 뭐 고프로를 이용해서 영상 찍으시잖아요. 고프로나 인스타 삼백육십 카메라. 근데 세나를 사용하게 되면은 제 목소리는 녹화에 이제 첨부가 되는데 상대편 음성은 이제 안 들어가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을 하다가 로, 로데 와일레스 고 투 모델을 가지고 음성 영상을 찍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요게 문제가 뭐냐면 배터리가 뭐 규격상 일곱 시간인데 일곱 시간 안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찍다 보면 배터리가 없으면 음성이 다 안 들어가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요거를 헬멧에서 다 떼버리고 떼버리고 요 세나, 세나 오십 에스거든요. 오십 에스 요거를 개조를 해가지고 상대편 음성까지 녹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보니까 여기에 헤드폰 이렇게 잭이 있어요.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폰 여기 그려져 있죠. 음성. 그래서 여기다가 이어폰을 꼽으면 음성이 이쪽으로 출력이 됩니다. 그리고 안쪽, 헬멧 안쪽으로 출력되는 스피커가 이쪽에서 나가는데 이쪽 이어폰을 꼽으면 이쪽이 끊어져요. 이쪽이 끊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둘 중에 하나만 사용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두 개 잭을 동시에 추-, 에, 음성이 출력이 될 수 있도록, 상대편 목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어, 어, 요걸 분해를 해서 개조를 한 다음에 어, 고, 요 출력을 고프로 마이크에 입력을 시키려고 그러거든요. 입력을 시키게 되면 어, 상대편 음성도 녹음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분해를 하는 영상을 제가 혼자 찍다 보니까 제가 좀 이따 다시 찍을게요.
이렇게 볼트
볼트 네 개를 풀게 되면 하나, 둘, 셋, 네 개를 풀게 되면 요게 분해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요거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.
고정입니다.
스프링 고정. 자, 요거는 이제 회로예요. 회로. 내부에 내부에 회로. 근데 제가 잘 안 보이시니까 잠깐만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면 제가 지금 이거는 개조해 놓은 거라, 네, 요거 지금 현재 요 부분이 두 개로 떨어져 있습니다. 떨어져 있습니다. 제가 개조를 해 놓은 거라 요 신호가 두 개로 떨어져 있어서 요거를 두 개를 딱 쇼트를 시키면 양쪽 잭으로 음성이 출력이 됩니다. 그래서 요걸 쇼트 그냥 납땜 한 번만 하시면 되시거든요. 쇼트 시키시고 다시 조립만 하시면 되세요. 어, 조립을 하게 되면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이 뒤로 돌아옵니다. 선이. 어, 이 선은 이제 Y 케이블 두 개가 필요하세요. 이렇게 원에 둘 들어가는 이런 Y 케이블 두 개나 또는 입력 두 개에 아니 입, 입력 두 개에 출력 하나, 이 케이블 하나가 필요합니다. 저는 지금 없어가지고 이 Y 케이블 두 개로 연결을 했고요. 중간에 연결을 해서 어, Y 케이블 하나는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다이렉트로 연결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서 Y 케이블 하나로 해서 마이크가 들어가고, 제 마이크 외부 고프로 외부용 마이크가 이쪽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요선은 지금 세나에서 출력된 음성이에요. 음성이 이렇게 해서 일이 들어갑니다. 이 마이크, 고프로 마이크 입력단으로, 그래서 고프로가 들어가는 거고요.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. 이렇게 될 경우에 이제 상대편 음성도 어, 제 목소리도 함께 고프로에 녹화가 될 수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그 영상도 따로 어, 해서 올릴게요.